주의 곁에 있을 때, 주의 곁에 있을 때 이 시간에는 인천영락교회 한은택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시 주안동에 있는 인천영락교회를 섬기는 한은택 목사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사역을 막 전도사로서 시작했을 때 십몇 년 전쯤에 저희 가족에게 이상하게도 큰 사고들이 많이 터졌습니다. 굵직굵직한 사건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는 잘 몰랐어요. 근데 지금 와서 볼 때 영적인 공격이었다라는 게 사역 시작할 때 확실해지더라고요. 한 번은 저희 사모가 집 근처에 주차를 하고 차에서 내리려고 문을 탁 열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어디서 나타났는지 방금 볼 때까지 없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택시가 쌩 하고 나타나서 그 차문을 날려버린 겁니다. 문짝이 날아가 버렸어요. 물론 저희 사모가 나가기 직전이어서 사람은 다치지 않았어요. 어, 얼마나 감사했던지요. 여러분, 제가 참 많이 놀랐고요. 저희 사모도 많이 놀랐습니다. 근데 이런 사건들이 계속해서 있었어요. 어, 사역지에서 고등부 사역을 할 때인데 참 이상해요. 막 선생님들이 거기서 싸우기 시작했고요. 아이들이 불만이 터져나오고요. 막 찬양팀 하기 싫다고 이상한 거예요. 원래 안 그랬거든요. 거기다 갑자기 저희 아이들 둘이요, 막 아프기 시작했어요. 애들이 튼튼해서 웬만하면 아프질 않았는데 막 시름시름 앓기 시작해요. 급기야 저까지도 몸이 아파오는 겁니다. 아, 제가 이상한 거예요. 아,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했는데 어느 날 토요일에 결정적으로 제가 저녁 열한 시까지 이제 교회에서 사역을 준비하고 심방하고 하다가 저녁 토요일 날 열한 시에 퇴근을 하고 집에 돌아오는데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차를 운전했거든요. 근데 열한 시 경부고속도로는 막 쌩쌩 달립니다. 아, 조심조심 운전해서 오는데 이상하게도 제 차가 서울에 도착해서 이제 아이씨 빠져서 일반 도로로 빠져나오는데 갑자기 덜커덩 하더니 제 차 시동이 꺼진 거예요. 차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멀쩡했던 제 차가 갑자기 아이씨 내려오자마자 시동이 덜커덩 꺼지는 거예요. 그리고 차가 멈추니까 옆에서 쌩 하고 다른 차가 제 옆을 지나가더라고요. 순간 온몸이 오싹했어요. 죽을 뻔한 거잖아요. 다행히 다시 금방 시동이 걸려서 차를 급히 안전한 곳에 놓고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차 안에서 여러분, 기도도 안 나옵니다. 그럴 땐. 그럴 땐 기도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아, 이게 뭐냐 뭐냐 멍하니 있었는데 여러분, 사탄이요, 마음에 장난질을 칩니다. 아, 장난하는 거예요. 마음에 어떤 속임, 속임이 들리냐면, 야, 하나님이 너 기뻐하시지 않아. 그러니까 사고가 생기지. 야, 하나님이 너희 가정 기뻐하시지 않는다. 네 사역, 야, 형편없어. 네가 전도사야? 아무리 열심히 해봐. 애들 그 모양인데 애들 불만 있잖아. 네가 잘못해서 그래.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너한테 이런 어려움이 생기겠어? 라고 오만 가지 생각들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때 차 속에서 멍하니 있다가, 아, 진짜 그런가 보다. 진짜 그런가 보다. 나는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구나. 멍하게 있다가 갑자기 정신을 번쩍 차렸어요. 아니지. 제 생각에 계속해서 이렇게 끌려다니다가 죽겠더라고요. 아, 이거 이런 정말 먼저 생각이 죽어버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이 사탄의 생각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제가 어떻게든 벗어나려고 그때부터 뭘 하기 시작했냐면 차 속에서 미친 듯이 찬양을 시작했어요. 미친 듯이. 누군가 저를 봤으면 아마 미쳤다 그럴 거예요. 제가 막 핸들을 치면서 막 미친 듯이 찬양하고 막 선포를 했어요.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주님 찬양합니다. 막 미친 듯이 선포했어요. 시동이 이제 일반 도로에서 안전한 곳에 놓고, 하나님, 고속도로에서 멈춰진 게 아니라 아이씨 빠져나오자마자 멈춘 거잖아요. 주님 생명 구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택시가 주님 사람이 아니라 문짝 치게 하셔서 생명 보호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미친 듯이 차 핸들을 치면서 찬양을 했습니다. 오 분 정도 계속 소리를 쳤어요. 근데 여러분, 이상하게도 한 오 분 정도 미친 듯이 선포를 하니까요, 여러분 아시죠? 악한 영의 세력이 사라지더라고요. 두려움이 사라지더라고요. 하늘에 평안이 임하더라고요. 역사가 임하는 거예요. 제가 그때 알았어요. 아, 이거 영적인 공격이었구나. 악한 영이 묶고 있었구나. 그 다음부터 제가 계속 찬양을 했어요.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시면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찬양을 했을 때요, 작은 신음으로 찬양을 했을 때 갑자기 큰 지진이 나죠. 옥터가 움직였다는 표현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옥터라는 단어가 영어로 보면요, the foundations of the prison 돼 있어요. 파운데이션. 파운데이션이 뭐예요? 기초라는 거잖아요. 감옥을 지탱하고 우리를 묶고 있었던, 지지하던 세력들, 감옥을 구성하던 근원적인 세력이 뿌리채 흔들려 버렸다는 거. 언제요? 바울과 실라가 찬양을 했을 때요. 모든 묶인 것과 매인 것들이 벗겨졌다는 것이죠. 여러분, 찬양에는 능력이 있는 것이에요. 찬양의 고백에는 영적인 소망이 있는 것이죠. 묶인 것들이 풀려지며 모든 문제의 근원이 흔들려 버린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그 차 속에서 찬양을 한 뒤에요, 저희 아이들이 아팠던 것들 있잖아요. 애들이 시름시름 앓았던 것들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뭐 한 거 없어요. 병원 안 갔어요. 그냥 나았어요. 은혜였어요. 저희 사모의 놀란 가슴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셨고요. 사역에 짓눌렸던 저의 마음이 평강으로 채워주시고, 그 고등부 아이들이요, 막 불만 가지고 그랬던 아이들이요, 막 변화되는 거예요. 애들이 은혜를 받고 삶이 변화되고 막 미친 듯이 제가 찬양했던 그 간증을 했죠, 애들한테. 그랬더니 애들이 저를 따라서 찬양을 시작하더라고요. 모의고사 망친 아이, 친구들 관계에서 어렵던 아이, 부모님이 이혼할 것 같은 그 위기에 그 아이들이 똑같이 저랑 똑같이 집에서요 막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막 찬양하면서 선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간증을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역사하셨대요. 하나님이 풀어주셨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대요. 아이들이 그렇게 간증하는 걸 들으면서, 문제가 풀리는 걸 보면서 제가 확실히 알았어요. 아, 찬양은 능력이 있구나. 영적인 근원, 영적인 세력들을 짓밟아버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찬양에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찬양하십시오. 문제가 닥칠 때 어려움 속에서 억지로라도 찬양하십시오. 이해할 수 없는 절망 속에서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예배에 목숨 거는 교회 인천영락교회 한은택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지금까지 인천영락교회 한은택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지역번호 공삼이 사백이십이 국에 오천이백육 번, 공삼이 사백이십이에 오천이백육 번 인천영락교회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